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 쇼츠에서 보여드렸던 일러스트에서 3D 기능을 사용해서 크리스마스 트리 아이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쇼츠에서 보여드렸던 그 크리스마스 트리 만든 아이콘인데, 이런 식의 아이콘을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렌더링 지금 켜진 상태고, 한번 꺼볼까요? 꺼보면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모델링이 됐고, 이게 나무 따로 그리고 이 데코레이션 따로 작업을 하게 됩니다. 파일 New에서 단위는 픽셀, 컬러는 RGB로 하겠습니다. 먼저 트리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원을 그려주시고, 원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저는 이렇게 찌그러뜨렸고요. revolve로 돌려줄 거기 때문에 일단 한쪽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컬러는 나무니까 그린 컬러, 나무니까 그린 컬러로 하겠습니다. stroke는 또 지워줄게요. 지워주고 지금 조금 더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맨 위에 하나 만들어 주고 복사해서 두 번째 부분 이렇게 복사해서 만들어 주고, 세 번째 부분도 이렇게 복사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나무 부분 그냥 이렇게 사각형으로 만들고, 컬러는 나무 색깔로 하고 이걸 뒤로 하겠습니다. 조금 더 조절을 해볼게요. 좀 비율을. 네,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하고 Command G로 그룹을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Effect 또 3D에서 revolve를 선택해 줍니다. 지금은 이 축이 기본이 항상 left edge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이거를 right edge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지금 3D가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에서 조금 더 어색한 부분들이 있으면 조금 조절을 좀 해보겠습니다. 좀 너무 많이 나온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일단 트리를 만들었고요. 이 각도는 여기 preset에서 off axis front를 선택을 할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지금 트리가 보여지게 되고, material은 저 광택이 없는 그런 부드러운 좀 귀여운 아이콘을 만들 거기 때문에 roughness는 높여주고 메탈릭은 낮춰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lighting이죠. Lighting에서 일단 먼저 shadow를 줄게요. Shadow를 주고 여기에서 포지션을 below object로 해서 그림자가 아래로 가게끔 선택을 하고, 지금 그림자의 위치를 또 이런 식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그림자가 이렇게 잘린 부분이 있는데, 이럴 때는 이 shadow bounds를 최대한 크게 해서 그림자가 잘리지 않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대충 렌더링 한번 돌려볼게요. 이런 식의 지금 모양이 됐고, 렌더링 끄고 여기에서 그림자가 좀 부드러워야 조금 더 좋거든요. 그래서 softness를 조금 더 높이고 다시 렌더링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됐고, 여기가 또 잘렸으니까 bounding box, shadow bounds를 최대한 그냥 높일게요. 높이고 artboard도 좀 높여놓고 이 상태에서 다시 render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식의 아이콘이 됐고, 이걸 더 높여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됐고, 여기에서 렌더를 끄고 약간 조명의 위치를 좀 이런 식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저는 딱 이 정도 아이콘이 마음에 들고요. 이제 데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다시 한번 렌더를 끄고 조명을 하나 더 추가를 해볼게요. 이번에는 이 추가된 조명은 노란색으로 해서 조금 더 좀 따뜻하고 그런 분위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조금 여기 이 부분이 좀 밝아졌죠. 근데 그림자가 또 이렇게 또 진하게 나와서 이 조명의 소프트니스도 높여주고, 네, 이렇게 좀 높여주고 렌더링을 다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잘 나온 것 같아요. 잘 나온 것 같고, 이제 여기에 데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코할 때는 그냥 원으로 이렇게 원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은 이런 식으로 주고, 노란색은 이런 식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 전체, 그러니까 이 지금 배경에 나무는 이미 이제 끝난 상태고, 그래서 커맨드 E로 일단 잠궈 놓을게요. 잠궈 놓고 이제 이 앞에 데코레이션만 또 따로 커맨드 G에서 그룹을 만들어 주고 또 3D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inflate로 해서 풍선 효과를 주고 both side로 한번 해볼게요. Both side로 하고 material도 비슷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명에 일단은 또 여기에 그림자를 활성화시키고 이 shadow bound box를 크게 해주고, 이번에는 그림자가 지금 빛이 위에서 이렇게 내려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림자가, 그리고 이 데코레이션, 이 방울의 크기가 좀 그림자가 이렇게 크다 보니까 큰 것 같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림자를 조절하고 softness를 또 높여서 이대로 한번 렌더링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렌더링을 돌렸고, 그림자가 이렇게 살짝 나무에 좀 떠 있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이 inflate both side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끄고 다시 렌더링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명을 또 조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이 정도로 조절하고 렌더링. 아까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고, 좀 배치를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조절하고 다시 또 렌더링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지금 살짝 안 보이는데 렌더링 끄고 각도를 조금 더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림자가 다 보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 크리스마스 트리 아이콘을 한번 함께 만들어 봤습니다. 컬러가 조금 비비드한 느낌이 나긴 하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콘을 만들어 봤고, 이 파일은 다운받을 수 있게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했던 아이콘은 이런 식으로 됐었고, 조금 더 이게 좀 둥근 느낌이 있긴 하네요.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